안녕하십니까. 키든주치의 박혜영의 쑥쑥TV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성장 호르몬 검사 시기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나요? 이것에 대한 것입니다. 이게 시기에 따른 검사 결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최근에 이제 방문한 친구 이야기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. 초등학교 4학년 여학생인데 키가 한 120cm가 채 되지 않았습니다. 키의 백분위수는 거의 0.1 백분위수, 그리고 또래보다 한 20cm 정도가 작은 친구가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요. 초등학교 4학년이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기가 조금은 지난 것 같아서 어머니께 여쭤보았습니다. 어머니, 그 전에 이렇게 좀 키가 작았을 때 다른 데 검사를 받거나 그런 적은 없었나요? 이렇게 여쭤보니까 1학년 때 이제 대학병원의 성장클리닉을 방문해서 그때 굉장히 자세한 검사를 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어머니의 기억에 입원을 해서 여러 번 피 뽑는 검사도 시행을 했었고 그렇게 했는데 교수님께서 이게 성장 호르몬이 정상으로 나옵니다. 그러고선 말씀을 듣고 나니까 특별한 처치에 대한 이야기를 못 듣고 그렇게 지냈다고 하는데 계속 친구가 안 자라서 이제는 조금은 좀 늦었지만 마지막이다 이런 마음으로 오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입원 검사를 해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나라에서 약물로 유발할 수 있는 성장 호르몬 자극 검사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입원해서 검사 두 가지의 검사를 시행하였는데 우리 이 친구는 경구약으로 먹고 나서 혈액 검사를 하는 L-DOPA 테스트라는 검사, 그리고 수액처럼 주사제를 맞고 나서 하는 아르기닌 검사 두 가지에서 모두 다 성장 호르몬 결핍으로 나와서 이제 이거의 확진 후에 성장 호르몬 주사 치료를 시작하고 요즘에 거의 한 달에 1cm 이상씩 자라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키가 300분위수 미만, 지금 우리 친구 같은 경우는 1백분위수이고 그 다음에 이상 반응을 보이는 성장 호르몬 자극 검사가 두 개가 있고 그리고 뼈 나이가 어린 요 세 가지 조건이 맞아서 이 친구도 건강보험으로 잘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.
근데 친구를 치료하면서 저의 마음 한 가지는 현재로는 치료 효과가 참 좋지만 우리 지금 이미 진단받은 시기 자체가 초등학교 4학년이고 지금 한 120cm 정도이고 이제 1cm씩 자라더라도 자랄 수 있는 시기가 그렇게 많이는 남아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언제까지 잘 자랄까 이제 약간의 의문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한 번 검사를 해서 이제 뭐 괜찮은 반응을 보였더라도 그 후에 잘 자라면 상관이 없지만 그 후에도 4cm 미만으로 1년에 자란다든지 성장이 정상적으로 돌아오지 않을 때는 한 적어도 1년 후에는 다시 한번 정밀하게 검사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성장과 연관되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그러면 다음번 유튜브 제작할 때 정성껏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